잠깐 외출하고 돌아와 에어컨 다시 켰더니 전기요금이 훨씬 더 많이 나왔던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요금 함정입니다. 실제 실험 결과에 따르면 인버터 에어컨은 전원을 껐다 켤 때 순간적으로 전력 사용량이 평소보다 3배 이상 치솟는다고 해요. 그래서 90분 이내 외출이라면 전원을 끄기보다 약하게 켜두는 게 오히려 전기세를 줄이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틀어만 놓으셔도 도움이 되는 복지 채널. 안녕하세요. 시니어 꿀 정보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전기세를 아끼는 똑똑한 습관과 정부에서 최대 70만원까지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에어컨 껐다 켜면 전기세가 줄어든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인버터 방식의 에어컨은 다릅니다. 전원을 켤 때 냉매를 빠르게 돌리기 위해 실외기가 강하게 가동되고 이때 전기를 가장 많이 씁니다. 보통 이 구간은 5분 안팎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를 전력 폭주 구간이라 부릅니다. 즉 껐다 켤수록 이 폭주 구간이 반복되고 결국 전기세는 더 나옵니다. 특히 인버터형 에어컨은 실내 온도가 유지되면 자연스럽게 전력을 줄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오히려 계속 켜두는 게 효율적입니다. 실제로 실험에서도 확인됐습니다. 30분 외출 후 다시 전원을 켰을 때 계속 켜둔 것보다 전력 사용량이 3배 이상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언제는 꺼도 되고 언제는 켜놔야 할까? 우리 집 에어컨 인버터형인지 어떻게 알지? 제습 모드는 냉방보다 정말 전기 덜 먹을까? 리모컨에 있는 오토 버튼은 대체 무슨 기능일까? 지금부터 에어컨 전기세 아끼는 모든 진실 하나씩 팩트 중심으로 알려드립니다. 에어컨 전기세 줄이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내가 쓰는 에어컨이 어떤 방식인지 아는 겁니다. 에어컨은 크게 정속형과 인버터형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정속형은 전원을 켜면 무조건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다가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면 꺼지고 온도가 다시 올라가면 또 켜지는 방식입니다. 즉 계속 껐다 켜졌다를 반복하면서 전기가 순간적으로 많이 들죠. 반대로 인버터형은 전원을 켜고 온도에 도달하면 세기를 줄이며 약하게 계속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인버터형은 한번 켜두면 유지가 중요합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잘못된 방식으로 계속 끄고 켜면서 전기세를 오히려 더 낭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집 에어컨이 어떤 방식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제품 스티커를 보는 겁니다. 제품 뒷면이나 설명서에 인버터라는 단어가 적혀 있다면 그건 인버터형입니다. 반대로 그런 표기가 없다면 정속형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버터형은 대체로 에어컨을 켜면 처음에 바람 세기가 강하다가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특징이 있어요. 정속형은 켰다 하면 무조건 세게 돌아가고 끄면 바로 멈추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이제 본인 에어컨 타입을 확인했다면 이걸 바탕으로 전기세 아끼는 전략도 달라집니다. 다음은 각 방식별로 껐다 켜야 할지 아니면 켜두는 게 나은지, 그리고 외출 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인버터형인지 정속형인지 확인하셨죠? 이제 외출할 때, 잘 때 전원을 어떻게 꺼야 할지 에어컨 방식에 따라 전략이 달라집니다. 먼저 인버터형 에어컨입니다. 외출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 정도라면 에어컨을 끄는 것보다 그냥 약하게 켜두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왜냐면 인버터형은 온도가 유지될 때 전력을 줄이기 때문에 다시 켤 때 전력 폭주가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실외 온도가 33도 이상일 경우 실내 온도가 다시 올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전기세가 더 나올 수 있어요. 반대로 정속형 에어컨은 켜면 무조건 최대 출력을 쓰기 때문에 짧은 외출이라도 전원을 끄는 게 유리합니다. 정속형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력을 세게 써야만 작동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켜두면 전기세가 계속 쌓이게 되죠. 정속형은 나갈 때 무조건 끄고 인버터형은 외출 시간이 짧으면 그냥 켜두는 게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에어컨이 오래된 모델이라면 인버터라 해도 효율이 떨어질 수 있고 정속형이라도 실내 단열 상태가 좋다면 운용 전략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 집 상황과 모델을 정확히 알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진짜 전기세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더운 여름, 냉방 말고 제습 모드를 쓰면 전기세가 덜 나온다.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우선 제습 모드는 습도만 낮추는 기능이 아니라 결국 냉방과 유사한 구조입니다. 에어컨 내부에서 습기를 식혀 물방울로 만들고 그걸 배출하면서 습도를 낮추는 건데 이 과정에서도 냉매가 순환하고 실외기도 작동합니다. 냉방과 기본 작동 원리는 비슷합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제습 모드는 목표 온도에 맞추는 게 아니라 습도를 조절하기 때문에 냉방보다 바람이 약하고 작동이 간헐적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습 모드가 전기세 아낀다는 말만 믿고 하루 종일 제습만 켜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전기요금 폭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 소비자는 하루에 10시간씩 제습 모드만 썼는데 지난달보다 전기요금이 2만원 넘게 더 나왔다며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바로 제습 절전이라는 오해 때문입니다. 제습도 냉매를 순환시키고 실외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냉방과 비슷한 전력을 소모합니다. 특히 일부 모델은 제습 모드에서도 온도를 낮추는 기능이 포함돼 있어 생각보다 더 많은 전기를 소모할 수 있죠. 게다가 제습은 풍량이 약하고 온도 조절이 어렵다 보니 실제로는 추워서 중간에 꺼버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무조건 제습이 전기세에 유리한 게 아니라 날씨와 환경에 맞춰 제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외부 온도가 크게 높지 않고 실내 습기만 많은 날엔 제습 모드가 더 유리하고요. 반대로 한낮 더위가 심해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춰야 할 땐 냉방 모드가 더 효율적입니다. 즉 상황에 따라 제습과 냉방을 적절히 나눠 쓰는 게 전기세 아끼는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 에어컨 리모컨에 있는 자동 버튼 써보신 적 있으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버튼의 기능을 잘 모르고 지나치세요. 자동 버튼은 말 그대로 자동 운전 기능이에요. 온도, 풍속, 습도 등을 스스로 판단해서 가장 효율적인 설정으로 에어컨을 운전하죠. 처음엔 실내 온도가 높기 때문에 강하게 작동하다가 온도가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약하게 전환돼요. 특히 인버터 방식 에어컨에서는 이 자동 모드를 사용할 경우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막는 데 도움이 돼요. 다만 에어컨 모델에 따라 자동 기능의 범위가 다를 수 있어요. 구형 모델이나 정속형 에어컨의 경우 바람 세기만 조절하는 단순 기능일 수도 있으니까 사용 설명서나 모델별 기능 확인은 꼭 필요해요. 한전에서도 복잡한 설정 없이 자동 모드만 잘 활용해도 전기요금 절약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밝혔어요. 결국 리모컨 하나만 잘 눌러도 에어컨 전기세를 줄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더 확실하게 아끼고 싶으시다면 생활 속 작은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선풍기와 에어컨을 함께 사용해 보세요. 찬 공기는 아래로 깔리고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요. 선풍기를 함께 틀면 시원한 공기를 집안 전체로 빠르게 퍼뜨릴 수 있어서 냉방 효율이 높아져요. 두 번째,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꼭 닫아주세요. 강한 햇빛이 집안으로 그대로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고 에어컨은 계속 강하게 작동하게 돼요. 특히 오후 시간대에는 햇빛을 차단하는 것만으로도 전력 사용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세 번째, 에어컨 필터 청소는 주기적으로 해주세요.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바람이 약하게 나오고 냉방 효과도 떨어져요. 결국 전기는 더 많이 쓰게 되죠. 최소 2주에 한 번 필터를 꺼내 먼지를 털어내거나 물세척만 해도 전기세 절약에 확실한 효과가 있어요. 네 번째, 외출할 땐 멀티탭 전원도 꺼두세요. TV, 전자레인지, 세탁기처럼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은 코드를 뽑거나 멀티탭 전원을 꺼두는 게 좋습니다. 대기 전력이란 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작지만 매일 누적되면 한 달 전기세에 꽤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방문 닫기만 잘해도 효과가 커요. 문을 열어두면 냉기가 금방 빠져나가고 에어컨이 쉴 틈 없이 돌아가요. 에어컨을 켠 공간은 꼭 문을 닫아서 시원한 공기가 밖으로 새지 않도록 해주세요. 에어컨 전기세를 줄이려면 본체 설정도 중요하지만 실외기 관리도 함께 신경 써야 합니다. 실외기는 뜨거운 열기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주변에 짐이 쌓여 있거나 햇빛에 그대로 노출돼 있으면 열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에어컨이 쉬지 않고 돌아갑니다. 실제로 실외기 위에 물건을 올리거나 앞을 막은 경우 전력 소모가 최대 20%까지 늘어난 사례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실외기 주위는 최소 30cm 이상 빈 공간을 유지하고 가능한 그늘막을 설치해주는 걸 권장합니다. 실외기 온도를 5에서 10도 낮추면 에너지 효율이 눈에 띄게 올라가기 때문이죠. 그리고 필수로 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실외기 청소입니다. 1년에 한두 번만 해줘도 냉방 성능이 달라집니다. 먼지나 거미줄, 낙엽 같은 이물질이 팬 주변에 쌓이면 회전이 느려지고 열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기계가 쉽게 과열됩니다. 고장 위험도 올라가고 전기세는 당연히 더 나옵니다. 막막하다면 가까운 에어컨 서비스 센터에 실외기 점검 요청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절약해도 전기세가 부담스러운 분들 계시죠? 특히 혼자이신 어르신이나 기초생활수급 가구처럼 여름철 에어컨을 틀고 싶어도 전기요금이 걱정돼서 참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경북 영주에 사는 78세 김정순 할머니도 그런 걱정이 컸던 분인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한여름에도 선풍기만 켜고 버티셨다네요. 하지만 올해는 주민센터의 안내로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놓이셨다고 합니다. 에어컨 좀 틀어도 이제는 겁 안 나요. 고지서에서 깎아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할머니처럼 제도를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의 안내와 홍보도 정말 중요한 거죠. 왜 이렇게 전기요금이 비쌀까요? 바로 누진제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택시요금처럼 일정 구간까진 기본요금이 적용되지만 그 구간을 넘기면 요금이 더 빠르게 오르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 택시도 1.6km까지는 기본요금이지만 그 이상부터는 짧은 거리마다 요금이 점점 더 붙듯이 전기도 일정 사용량을 넘으면 단가가 2배 가까이 오릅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조금만 더 켜도 요금이 훌쩍 뛰는 이유가 바로 이 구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어컨을 제대로 못 틀고 참는 가정이 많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저소득 가구는 더 심하죠. 그래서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를 통해 여름과 겨울 냉난방비를 지원하고 있어요. 올해 여름 에너지 바우처는 2025년 6월 9일부터 신청 접수 중이고 실제 사용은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가능해요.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에서 노인, 장애인, 영유아, 한부모 가족, 임산부가 포함된 가구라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가구원 수에 따라 여름철 바우처 지원 금액은 9,500원에서 18,000원까지 차등 지급되고 이 금액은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1인 가구 할머니가 신청하셨다면 여름 바우처로 9,500원이 지원되니까 한 달 전기요금이 2만원 나왔어도 고지서에는 10,500원만 납부하면 되는 거예요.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복지로에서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신청 마감은 12월 31일이지만 지원 예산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되도록 빠르게 신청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기요금 복지 할인 제도도 함께 챙기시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전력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다자녀 가구 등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전기요금을 감면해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월 최대 16,000원까지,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월 최대 8,000원까지 전기요금이 할인됩니다. 게다가 이 할인은 에너지 바우처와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즉, 두 제도를 동시에 받으면 여름철 전기요금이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할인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 한국전력 고객센터나 한국전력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할 수 있어요. 혹시 나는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조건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몰라서 못 받는 경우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했는데도 왜 요금에서 차감이 안 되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사실 알고 보면 신청 직후 바로 적용되지 않고 다음 달 고지서부터 반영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6월에 신청하면 실제로는 7월 사용분이 8월 고지서에 반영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신청은 했는데 요금은 그대로다? 그건 아직 적용 시점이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어요. 실제로 한 할머니는 신청을 해두고도 왜 전기요금 그대로냐며 걱정했는데 담당 공무원이 7월분부터 자동 차감된다고 알려줘서 그제야 마음을 놓으셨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몰라서 놓치는 것도 문제지만 신청해놓고도 적용 시점을 잘 몰라 괜히 걱정하거나 헷갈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름철 전기요금이 무서워 에어컨조차 못 켜는 일이 없도록 지금 꼭 챙겨야 할 제도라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5가지 꿀팁과 여름철 지원제도 꼭 챙기셔서 이번 여름은 걱정보다 시원함이 먼저였으면 좋겠습니다. 시니어 꿀정보는 앞으로도 작지만 확실한 정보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 가볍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가장 유용했던 꿀팁이나 꼭 실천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